아프리카 마을에 일어난 새마을운동.
1994년 내전으로 100만 명이 희생된 르완다. 2000년 폴 카가메 대통령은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기 위한 청사진을 찾고 있었습니다. 그가 주목한 것은 1970년대 한국이 추진했던 새마을운동이었는데요. 주민 주도 발전으로 농가 소득을 끌어올린 성공 사례에 깊은 인상을 받았고 한국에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한국 전문가들이 르완다 농촌에 도착했을 때 그들이 가져온 것은 돈이나 장비가 아니었습니다. 지역 주민 중 리더를 발굴하고 작은 마을 하나를 선정해 성공 사례를 만들어내는 방식을 택했는데요. 기술 전수를 위한 교육 시설도 현지에 직접 세웠습니다. 변화는 빠르게 나타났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스스로 협동 조직을 만들기 시작했고 옥수수 생산량은 이전의 2배가 됐습니다. 커피와 차 재배로 전환한 농가들은 국제시장에 진출했고 가구당 연간 소득은 30% 이상 상승했습니다. 기본 인프라인 도로 포장과 식수 시스템도 주민 참여로 완성됐는데요. 르완다 정부는 이 경험을 우무간다라는 제도로 공식화했습니다. 매달 마지막 토요일에는 전 국민이 지역 개발에 참여하며 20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되는 전통입니다. 그 결과 르완다 경제는 매년 7%씩 성장했고 국민의 4분의 3이 전기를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성공 스토리는 아프리카 대륙 전역에 퍼졌고 여러 나라들이 한국의 동일한 프로그램 도입을 요청하고